두려움은 실체가 없는, 그냥 손으로 밀면 손이 쑥 들어가 통과해버리는 가짜 벽에 불과해요. 설령 그 벽이 사실이더라도 인생은 어차피 순환계입니다. 막혀있는 부분을 찾아내면 그 다음은 다음 문제일 뿐이죠. 해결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브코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벌써 한 달이나 지났네요. 너무 빨리 지나서 좀 어이가 없네 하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빠르게 지나가고 있지만 그래도 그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요즘에 전 제 일에서 새로운 걸 많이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 직업은 만화가인데요. 저는 그림 작가로서 이 작화적인 부분을 도맡아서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 작화에도 파트가 많이 나눠져 있습니다만 거의 다 제가 혼자 다 해왔어요. 거의 팔 년을 그렇게 해오다가 이번에 제가 한번 사람을 고용해서 같이 일을 해보고 있습니다. 작품의 질을 같은 시간 안에 끌어올려보기 위해서 말이죠. 제가 여태껏 계속 혼자 작업을 했던 이유는 뭐 금전적인 부분도 있었겠지만 사실은 누군가랑 같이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좀 불편해서였어요. 누군가와 같이 일을 한다는 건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사실 저는 이런 부분이 좀 서툰 편이거든요. 사람과 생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즐거운 일도 있지만 불만도 생겨나는 법이고, 그런 어려운 상황들이 언제부턴가 좀 지치고 힘들어서 그냥 다 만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예전엔 이렇지는 않았는데요. 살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배신 아닌 배신을 당한 적도 있었고 실망하게 되는 지점들이 계속 찾아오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거리감을 두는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작업도 계속 혼자서 할 수 있으면 그냥 혼자 해내려고 많이 그렇게 해왔습니다. 저는 어느샌가 사람들과 이 적당한 거리감으로 잘 지내는 법을 익혔습니다. 그 뒤로 그렇게 오랫동안 지냈죠. 일하는 것도 문제없이 잘 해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뭔가 이걸로 됐다 싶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이대로는 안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분명히 만족스러운데 왜 그러지? 그 이유는 최근 이 저의 성장이 멈췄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잠깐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요즘에 비타민, 미네랄 같은 거 많이 먹잖아요. 저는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 근육을 키우려고 단백질 파우더나 음식도 많이 먹고요. 또 당연히 비타민도 많이 먹어요. 밀크시슬 같은 간보호제, 뭐 효소, 뭐 오메가쓰리도 먹고 있어요. 그 중에서 오메가쓰리는요, 흔히 이 혈관에 좋다고 해서 제가 꼭 챙겨 먹습니다. 심혈관계에 좋기 때문에 이 몸 혈관에 생기는 혈전을 예방해주고 또 미세염증을 줄여준다거나 회복도 잘 되도록 도와줘요. 이 심장이나 혈관 등을 통틀어서 순환계라고 하죠. 이게 잘 돌아야만 몸은 건강합니다.
순환계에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병이 날 것이고 몸은 점점 고통스러워질 거예요. 저는 사람의 인생도 이런 순환계라는 걸 최근에 느끼게 됐어요. 제 관계에 있어 어느 한 부분이 분명 꽉 막혀서 흐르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언제부턴가 스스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의 관계는 이걸로 충분해. 더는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하면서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현자도 아닌데 그거라도 된 것 마냥 스스로 만든 잣대로 인생의 답을 막 어느 정도 단정하고, 좀 심각할 때는, 좀 많이 심각할 때는 그 사고방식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기까지 했었습니다. 나름 조절을 한다고 말은 해도 어쨌든 제가 누군가에게 그런 느낌을 어필했던 거죠. 그렇다 보니 아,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좀 더 자신을 돌아볼 필요를 느꼈습니다. 막힌 곳을 찾고 뚫어야 한다고 느꼈어요. 제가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저는 새로운 관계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안쪽에 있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정면으로 직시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제게 관계란 여전히 미지의 영역이에요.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기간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쩔 땐 죽고 싶었던 적도 있었어요. 가장 죽고 싶었던 건 참 웃기지만 제가 연애를 실패했었을 때였습니다. 이십 대 초에 했었던 그 연애 이후에 이 연애 자체의 회의감과 사람에 대한 불신이 자리 잡혔어요. 좋아했던 친구의 보고 싶지 않았던 예상치 못했던 행동들, 그로 인해 내가 정하기도 어려운 어떠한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던 순간, 너무 큰 실망감에 가루처럼 부서졌던 마음. 그 뒤로도 한두어 명 더 만나긴 했지만 여전히 제대로 관계가 지속되질 못했습니다. 다른 모든 일은 다 자신있게 할 수 있겠는데 유독 연애만은 의기소침해졌어요. 그래서 솔직히 그런 생각도 들었죠. 내가 왜 이런 고생을 사서 하고 있는 걸까? 소통이 전혀 안 되잖아. 아, 시간이 아까워. 이런 관계를 대체 왜 해야 하는 거야? 이럴 바엔 차라리 혼자인 게 낫겠어. 제게 연애는 마치 흉터처럼 이전에 안 좋았던 기억을 끄집어내고 관계에 있어 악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제가 꽤 오랫동안 연애를 하지 않았어요. 그 연애를 하지 않던 기간 동안 제 기분이 어땠을까요? 솔직하게 말하면요, 너무 편했습니다. 혼자서 하고 싶은 걸 하고 원하는 관계를 그냥 찾아서 만나고 오고, 그러다 또 지친다 싶으면 언제든지 원할 때 다시 집에 와서 나만의 시간을 즐기는 그런 삶, 정말 완벽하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물론 가끔 외로운 건 있긴 한데, 에이, 원래 사람은 독고다이야. 혼자서 바로 설 수 있어야 진짜 사람이 잘 사는 거지. 그렇게 말하면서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제 그런 생각이 든 거죠. 초반에 말씀드렸던 성장이 멈춘 느낌을 받은 겁니다. 누군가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던 감정이 점점 줄어들고 이 삭막, 삭막해져가는 마음을 보게 됐어요. 그나마 자부심으로 여기던 어, 객관적으로 상대를 바라보는 눈까지 의심하게 됐죠. 어느덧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연애도 다시 해보려 하고 있어요. 사람을 만나고 그들과 직간접적으로 부대끼며 지내는 삶을 다시금 시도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인생의 변화가 참 많아요. 나의 서툰 부분도 많이 보였고 평온하던 감정도 요동치기 시작해서 아, 마음이 잔잔하던 시절이 그리울 때가 많아졌습니다. 그렇지만 좋았던 점은요, 제가 나 자신조차 잊어버렸던 너무나 어린 나의 어떤 일면을 발견하게 됐는데 그게 참 가여우면서도 동시에 희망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저는 그 아이를 똑바로 직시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 내 안에 네가 있었지. 널 다시 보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이렇게 다시 만나니까 결국 너도 내 일부구나. 너도 내 소중한 일부구나. 작은 나의 일부를 외면하지 않고 똑바로 보면 의외로 해결책일지도 몰라요. 제가 지금 그런 기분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이 혈전에 쌓인 기름을 녹여줄 오메가쓰리 같은 건 아직 찾지 못했지만 저는 일단 문제를 찾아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또한 전 지나갈 것이라고 믿어요. 저는 이 작은 아이가 자라서 성장하는 걸 지켜보고 싶습니다. 겁이 안 나진 않습니다. 무서운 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솔직히 제 나이가 마냥 어린 나이도 아닌데 아직도 작디 작은 그 감정이 좀 쪽팔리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도 요즘 저는 이 어리숙하지만 솔직하게 행동하는 그 아이가 바로 제 자신이 꽤 자랑스럽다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인데요. 사람의 인생은 순환계 같습니다. 피가 돌듯 계속해서 돌지 않는다면 삶의 어딘가에서 고여서 혈전처럼 되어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풀어줘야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뭔가 해보려고 하면 항상 두려움이 그 방해를 합니다. 그렇지만 두려움은 대부분 거의 허상이거든요. 두려움은 실체가 없는 그냥 손으로 밀면 손이 쑥 들어가 통과해버리는 가짜 벽에 불과해요. 설령 그 벽이 사실이더라도 인생은 어차피 순환계입니다. 막혀있는 부분을 찾아내면 그 다음은 다음 문제일 뿐이죠. 해결하면 돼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영화인 최종병기 활에 나온 대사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려움은 직시하면 그뿐입니다. 삶의 어딘가에서 내가 멈춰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나의 두려움을 찾아서 직시해보세요. 전 사람 관계에 대해 두려워했지만 이제 그걸 똑바로 직시합니다. 그렇게 어느덧 저는 다른 사람과 함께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사랑하는 관계를 찾는 여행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거리감을 두며 살아온 것도 좋았어요. 그게 얼마나 편해요. 하지만 또 마음처럼 마냥 이 거리두기가 잘 되는 것도 아니에요. 사람과 관계가 딱 잘라서 계산되는 건 아니잖아요. 거리감이란 방패를 만들어 나를 지키는 것도 물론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떨 땐 한번 앞으로 걸어 들어가 본다면 그 앞에 뭐가 있을지는 몰라도 저는 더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만지고 그렇게 성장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즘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 저에 대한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작은 아이가 혹시 있나요? 그렇다면 어떤 모습인가요? 그리고 그 아이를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저는 이제 그 아이의 성장을 지켜보고 싶고 또 훨훨 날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요. 그게 지금 저의 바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제 벌써 한 달이 지났지만 고작 한 달일 뿐이네요. 아직도 십일 개월이나 더 많은 걸 경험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뜁니다. 가끔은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 얘기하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이런 기약 없는 기약을 또 하면서 브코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바이.